세 가지 종류의 생각을 성찰해 보겠습니다. 이제 잠시 눈을 감고 당신의 마음속에서 일어나는 생각들을 바라봅니다. 첫 번째, 표면적인 생각, 감각적 자극에 의해 일어나는 좋고 싫은, 거친 생각들입니다. 습관적으로 반응하며 오르내리는 이 생각들은 눈에 잘 띄는 파도처럼 마음의 표면에서 일어나고 사라집니다. 그저 바라봅니다. 일어나고 머물고 사라지는 그 파도를. 두 번째, 생각의 밑바닥 흐름. 거친 생각이 고요해진 뒤에도 마음 깊은 곳에는 아주 미세한 잡음이 흐르고 있습니다. 우리가 알아차리지 못한 채 늘 작동하고 있는 이 미세한 개념의 흐름은 명상의 도둑이라 불립니다. 이 밑바닥의 흐름을 인식하기 시작할 때 당신은 이미 깊은 마음의 문턱에 서 있습니다. 그것이 바로 마음의 참된 본성으로 들어가는 관문입니다. 세 번째, 주체와 객체에 대한 미묘한 개념. 깊은 명상 속에서도 아주 은은한 수준에서 이런 느낌이 남습니다. 내가 명상하고 있다. 이것이 바로 그것이다. 이 미세한 분별이 바로 마음의 본성을 가리는 마지막 장막입니다. 많은 이들이 이 상태를 삼매라 부르지만 참된 삼매는 그 미묘한 주객의 분별마저 완전히 사라진 순수한 알아차림의 자리입니다. 이제 모든 생각의 파도가 잠든 자리에서 그저 알아차림 그 자체로 머물러 봅니다. 고요하지만 살아있는 자리, 비어있지만 충만한 자리, 그곳이 바로 당신의 본래 마음입니다.